조선 역사상 가장 짧은 재위 기간을 기록했던 왕, 예종입니다. 그의 짧은 생애는 병약함 때문일까요? 비극적 사랑이 운명과 조선을 뒤흔든 건 아닐까요? 왕의 막중한 지위와 개인적 비극 사이 고뇌했던 선택이 단순한 개인사를 넘어 나라 운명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웠을지, 그 숨겨진 이야기가 바로 오늘 여러분의 궁금증을 자극하며 한 왕의 고독한 삶의 궤적을 함께 따라가게 할 겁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운명과 숙명 사이를 걸었던 예종의 삶을 지금부터 들여다보시죠. 그의 시작은 애초에 특별했습니다. 세조의 둘째 아들로 태어난 그는 본래 왕위와 거리가 멀었죠. 하지만 형 의경세자가 일찍 세상을 떠나자 뜻하지 않게 세자에 오릅니다. 그의 건강은 어려서부터 좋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병약한 몸으로 궁궐 어두운 서재에서 밤늦도록 책을 읽던 어린 세자의 모습은 어쩌면 그가 짊어질 무거운 짐을 예고하는 듯 보였죠. 1468년 아버지 세조 승하 후 그는 19세의 조선 여덟 번째 임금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야말로 갑작스러운 왕위 계승이었죠. 웅장한 즉위식 속에서도 어린 왕 얼굴엔 불안과 고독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을 겁니다. 그의 주변엔 권력 탐하는 대신들이 분주히 움직였고 불안한 정치 상황은 병약한 젊은 왕에게 큰 압박으로 다가왔습니다. 조선의 미래가 오롯이 그의 어깨에 놓였지만 그는 너무도 어리고 연약한 존재였죠. 책임감과 개인적 불안감이 뒤섞인 채였습니다. 이처럼 예종은 준비할 겨를 없이 왕의 숙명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이미 고난의 서막을 알리고 있었던 셈이죠. 이제 막 왕좌에 앉은 젊은 예종에게는 어떤 시련들이 기다렸을까요? 그의 인생을 뒤흔들 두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가 시작될 참이었습니다. 그 첫 번째 인연은 바로 안순왕후 한씨였습니다. 젊은 왕과 왕비는 궁궐 안에서 짧고 애틋한 만남을 가졌고 깊이 의지하며 사랑을 키웠죠. 하지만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아름다운 꽃봉오리가 미처 피기도 전에 시들듯 그들의 사랑 또한 비극적 결말을 향해 갔죠. 왕비의 병세는 날이 갈수록 깊어졌고 침전엔 어둡고 스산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젊은 왕은 비통함 속에 아내 곁을 지켰죠. 그리고 결국 안순왕후 한씨는 어린 왕 곁을 떠나고 맙니다.
첫사랑과의 이별은 예종에게 감당하기 힘든 개인적 상실감으로 다가왔죠. 나라의 안위를 책임져야 할 왕으로서 그는 슬픔을 온전히 표현할 수 없었죠. 홀로 감내해야 했던 그의 고통은 얼마나 깊었을까요? 이 비극적인 이별은 어린 왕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고 그의 짧은 치세에 어두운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먼저 떠나보낸 젊은 왕의 마음은 감당할 수 없는 슬픔과 비통함으로 가득했겠지만 왕이라는 지위는 개인적인 상실감에만 잠겨있을 여유를 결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왕실의 대를 굳건히 이어야 하고 불안정한 정국을 안정시켜야 하는 막중한 책임이 어린 예종의 어깨를 짓눌렀기 때문입니다. 상실감에 채 아물지 않은 마음을 애써 다잡아야만 했죠. 그는 또 다른 중대한 결정, 즉 새로운 왕비이자 나라의 국모를 맞이하는 일을 서둘러 추진해야만 했습니다. 장순왕후 한씨는 왕비가 된 지 채 1년도 되지 않아 심지어 어렵게 얻은 아들을 낳고 산후병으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너무나도 짧은 만남이었고 너무나도 허무하고 비통한 이별이었습니다. 어린 왕은 또다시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야 하는 잔혹한 운명에 직면하고 말았죠. 연달아 찾아온 비극 앞에서 예종은 과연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개인적인 비탄에 잠겨있을 시간조차 허락되지 않는 왕의 자리는 그에게 한없이 고독하고 처절한 자리였을 테죠. 하지만 예종은 이 모든 슬픔과 끊임없는 정치적 압박 속에서도 왕으로서의 막중한 책임을 결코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나라의 안위를 위해 밤낮으로 고뇌하고 때로는 냉철하고 단호하게 중요한 결정들을 내려야만 했죠. 연이은 비극은 분명 그의 심리 상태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것이고 어쩌면 때로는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거나 혹은 더욱 날카롭고 단호한 결정을 내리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 조선은 대외적으로도 불안정한 상황에 놓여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강력한 왕권을 확립하려는 왕과 오랫동안 뿌리내린 기득권 세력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끊임없이 흐르고 있었으니까요. 이러한 복잡하고 위태로운 정세 속에서 예종은 홀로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그는 침전의 어둠 속에서 밤늦도록 책을 읽고 국정 문서를 꼼꼼히 살피며 답을 찾으려 애썼을 겁니다. 때로는 대신들과의 팽팽한 논쟁 속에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 했고 때로는 오직 자신만이 내릴 수 있는 고독한 결단을 내려야 했을 테죠. 이 모든 질문과 국가의 막중한 무게가 그의 어깨 위에 놓여 있었던 것이죠.
젊은 왕 예종의 고뇌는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국왕의 자리에 비어있는 왕비는 당시 강력한 권력을 쥐고 있던 훈구 대신들에게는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중대한 정치적 문제였을 겁니다. 특히 권력의 핵심에 있던 한명회는 자신의 딸을 다시금 왕비의 자리에 앉히고자 하는 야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잃은 지 채 1년도 되지 않은 왕에게 정략결혼이라는 차가운 현실은 개인의 슬픔 위에 또 하나의 거대한 짐을 지우는 것과 다름없었을 테죠. 왕실의 안정을 명분으로 한 정치적 압박은 예종을 짓눌렀고 그는 결국 권신 한명회의 딸 장순왕후와 두 번째 혼례를 올리게 됩니다. 화려한 궁궐에서 펼쳐진 혼례식은 겉으로는 왕실의 위엄을 과시했지만 그 속에는 젊은 왕의 말 못할 고뇌와 쓸쓸함이 깊이 드리워져 있었을 것입니다. 축복받아야 할 혼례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종의 마음속에는 기쁨보다는 무거운 책임감과 체념의 그림자가 더욱 짙게 드리워져 있었을 겁니다. 이 결혼은 왕실의 안정을 위한 불가피한 정치적 선택이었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예종에게는 또 다른 깊은 상실의 시작이 되고 말았습니다. 채 피어나지도 못한 꽃처럼 장순왕후는 혼례를 올린 지 불과 1년 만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것도 귀한 왕자인 인성대군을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였죠. 갓 태어난 아들은 어머니를 잃고 왕은 또다시 사랑하는 왕비를 잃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연이은 왕비의 죽음 앞에서 젊은 왕의 마음은 얼마나 황폐해졌을까요? 사랑하는 이들을 지킬 수 없다는 무력감과 함께 정치적 압박감은 더욱 그의 숨통을 조여왔을 겁니다. 개인적인 고통은 이제 나라의 운명과 얽혀 더욱 무거운 짐이 되었고 그는 깊은 좌절감과 함께 때로는 현실에 대한 분노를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연이은 상실은 그의 영혼을 갉아먹는 듯했죠. 하지만 사무치는 슬픔을 채 추스를 새도 없이 왕으로서의 막중한 책무는 쉴 틈 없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정은 권력을 둘러싼 훈구 세력과 신진 세력 간의 파벌 다툼으로 시끄러웠고 예종은 그 격랑의 한가운데서 중심을 잡고 나라를 이끌어야만 했습니다. 그의 짧은 치세 동안 가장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사건 중 하나는 바로 남이 장군 사건이었죠. 유능한 무장이자 백성들의 존경을 받던 남이 장군이 역모 혐의로 처형당한 이 사건은 당시 훈구 대신들의 권력 다툼 속에서 예종이 내려야 했던 가장 고통스럽고 어려운 결정 중 하나였습니다. 왕의 판단은 과연 개인적인 슬픔과 고뇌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었을까요?
연이은 비극이 그의 내면을 잠식해 들어갔을 때 그의 통치 방식이나 정치적 결정에도 알게 모르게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을 겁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이끌고 홀로 국정 문서를 살피는 왕의 모습은 얼마나 쓸쓸하고 지쳐 보였을까요? 대신들과의 팽팽한 논쟁이 오가는 정전에서도 그는 깊은 고독과 막중한 책임감을 홀로 감당해야 했을 것입니다. 비가 내리는 궁궐을 창밖으로 하염없이 바라보며 예종은 자신의 비극적인 운명과 조선의 미래를 동시에 고뇌했을 테지요. 체념과 안타까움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 속에서도 그는 왕으로서의 마지막까지 책임을 다하려 애썼습니다. 그의 짧은 재위 기간은 개인적인 비극과 정치적 격변이 끊임없이 교차하는 그림자 같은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과연 이러한 고뇌와 선택들이 조선의 역사에 어떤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기게 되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비극이 왕의 운명을 덮쳤을 때 그 선택의 무게는 고스란히 백성들의 삶과 나라의 미래에 드리워지는 법이니까요. 사랑하는 이들을 연이어 떠나보낸 슬픔과 병마가 그를 옥죄는 와중에도 예종은 왕으로서의 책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 더욱 강한 책임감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홀로 앉아 국정 문서를 살피는 그의 모습은 마치 사막 한가운데 선 외로운 나무처럼 위태롭고 쓸쓸했을 테죠. 수많은 상소문과 경무에 지친 그의 눈빛은 쉬이 초점을 잃었고 붓을 든 손은 때때로 힘없이 떨렸을 테지만 그럼에도 그는 왕좌를 지켰습니다. 어쩌면 연이은 상실은 그에게 더욱 날카로운 판단력과 동시에 깊은 경계심을 심어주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 시기, 조선을 뒤흔든 남이 장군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젊은 영웅 남이 장군을 둘러싼 정치적 음모 속에서 예종은 고뇌 끝에 단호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신하들과의 팽팽한 논쟁이 오가는 정전에서 그는 자신의 판단이 옳음을 증명해야만 했습니다. 그의 짧은 재위 기간은 개인적인 슬픔이 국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기보다는 왕의 심리적 상태와 판단에 미묘한 그림자를 드리웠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할 겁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은 상실감, 그리고 자신의 생명마저 위협하는 병마 속에서 그는 더욱 고독하게 왕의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그에게 있어 왕의 자리는 더 이상 영광스러운 것이 아닌 벗어던질 수 없는 무거운 짐처럼 느껴졌을지도 모릅니다. 체념과 안타까움이 뒤섞인 복합적인 감정 속에서도 그는 왕으로서의 마지막까지 책임을 다하려 애썼습니다.
그의 짧은 재위 기간은 개인적인 비극과 정치적 격변이 끊임없이 교차하는 그림자 같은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연이은 사랑하는 이들의 죽음 앞에서, 그리고 병마에 시달리면서도 왕으로서의 막중한 책임을 다해야 했던 예종의 고뇌와 선택은 그렇게 절정에 달했습니다. 그의 짧은 생애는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한 인간이 감당해야 했던 운명과 왕의 의무 사이의 처절한 싸움이었던 것이죠. 개인의 비극이 한 나라의 운명과 얽힐 때 왕이라는 존재가 짊어져야 할 무게의 깊이와 고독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겁니다. 짧은 생애 속에서도 끝까지 책임을 놓지 않았던 한 인간의 모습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예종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왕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삶에서 마주하는 불가피한 상실과 그 속에서도 주어진 역할을 다해야 하는 인간의 숙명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개인의 고통 속에서도 공동체의 책임을 다해야 했던 그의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질문을 던지는군요. 역사의 한 페이지에 짧게 기록된 예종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한 인간의 깊은 슬픔과 고독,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출 수 없었던 왕의 발자취를 발견합니다. 그의 비극적인 사랑과 선택은 과연 조선에 어떤 유산을 남겼을까요? 비극 속에서도 왕의 책임을 다했던 예종의 시대가 막을 내린 후 조선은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종의 뒤를 이은 성종시대, 그 화려함 속에 감춰진 정치적 경랑과 새로운 왕의 고뇌를 조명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